안녕하세요. 한중인사이트입니다. 지난 8월 12일 한국 현대사에 전례 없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전직 대통령 부부의 동시 구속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에 거대한 파장을 던졌지만 중국, 대만, 홍콩 등 중국어권 국가들에서도 뜨거운 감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각 지역이 이 사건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이러한 시선들이 우리 한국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8월 12일 밤 서울중앙지방법원은 김건희 전 영부인에 대한 체포영장을 발부했습니다. 대한민국 헌정사상 전직 대통령 부부가 함께 구속된 첫 사례입니다. 이 사건의 법적 쟁점을 더 깊이 들여다보면 법원이 구속을 결정한 핵심적인 이유는 바로 증거인멸 우려였습니다. 특검팀이 법원에 제출한 약 6천만 원 상당의 명품 목걸이는 이 판단의 결정적 증거가 되었습니다. 김건희 씨는 이 목걸이가 자신이 구입한 모조품이며 어머니에게서 빌린 것이라고 주장했으나 특검은 수사 과정에서 진품 목걸이가 바꿔치기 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이 증거인멸 시도가 법원의 구속 결정을 이끌어낸 것입니다. 김건희 씨에게 적용된 주요 혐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2009년부터 2012년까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연루되어 부당이득을 취한 혐의입니다. 둘째, 2022년과 2024년 선거에서 정치자금법을 위반하여 선거 공천에 불법 개입한 혐의입니다. 셋째, 통일교 등으로부터 고가의 선물을 받고 부정한 청탁을 들어준 알선수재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다수의 혐의가 복합적으로 얽혀 있었고, 특검은 이번 구속을 계기로 추가적인 물증 확보에 수사력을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건에 대한 중국권의 반응은 각 지역의 정치적, 사회적 배경에 따라 뚜렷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만과 홍콩의 주요 언론사들인 중천뉴스, TVBS 뉴스, 공시뉴스망 등은 대체로 사건의 사실관계와 역사적 의미에 주목했습니다.
11 天遭法院收押后，南 韩前第一夫人金建希周四上午由法务部囚 车押送，首次出庭受审。
이들은 대한민국 헌정사상 첫 사례라는 점을 강조하며 한국의 법치가 전직 최고 권력자에게도 예외 없이 적용되는지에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据 韩联社报道，金 建熙被送上囚车 时虽然穿着私服，但
南韩媒体报道，金建希已经在13号上午换上囚衣，并关进女性单人收容室。他将不再享有任何礼遇，警卫保护也全面终止，生活待遇、饮食也将与其他收容人相同。
대만과 홍콩은 한국의 민주주의를 자신들의 정치 시스템과 비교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대만 언론의 경우 이런 경향이 더 강한데, 대만 언론은 김건희 씨가 수감복을 입고 독방에 수감된 사실을 상세히 보도하며 한국 사회의 투명성과 사법 시스템의 독립성을 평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즉, 이번 구속을 통해 한국의 사법 시스템이 권력형 비리에 대해 단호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사법 시스템에 대한 한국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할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면 향후 수사 및 재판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변수들은 국민적 여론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번 전 영부인의 구속은 명품에 대한 개인적인 집착이 윤석열 전 대통령 재임 기간 발목을 잡은 걸림돌이 되었다며 한 인물의 개인적 특성이 국정 운영에 미친 파급 효과를 비판하는 논조의 기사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한국이 또 대만을 이겼군.
한국은 수감되었는데 대만을 보면 오히려 검찰이 승진했지.
언제쯤 대만 사법부가 한국을 배워 그들을 수감할 수 있을까?
이런 인간을 부자에서 빈털터리로 만들어 감옥에 보내다니 정말 기분이 좋아.
한국의 대통령 중에 수감된 사람이 꽤 되는데도 여전히 돈을 탐하는군.
김건희가 죄수복을 입으면서 손에는 여전히 명품 가방을 들고 있지 않았을까?
언젠가는 대만에서도 이와 같은 사법 정의를 볼 수 있기를 희망해.
한국인의 뻔뻔한 표정과 오만한 태도가 너무 싫어. 하지만 한국인들이 퇴임한 대통령과 현직 대통령의 청렴함을 엄격하게 검증하는 것은 높이 평가해. 대만은 언제쯤 이런 진정한 민주적인 모습을 가질 수 있을까?
윤 대통령은 자신도 해치고 아내도 망쳤어.
한국 사회는 예의와 염치에 대해 그래도 여전히 중요한 가치를 지키고 있어.
이번에 한국이 이렇게 공정하고 정의롭게 판결할 줄은 생각도 못했어.
반면 중국의 반응은 풍자와 냉소의 색채가 강했습니다. 중국 언론은 한국이 또 역사를 창조했다며 사건 자체를 조롱의 대상으로 삼았으며, 일부 중국 언론에서는 한국 드라마가 항상 그렇게 흥미진진한 이유가 한국의 현실 생활이 더 흥미진진하기 때문이라는 문구를 사용하며 한국의 정치적 현실을 흥미로운 드라마처럼 묘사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청와대의 저주를 부각하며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과거 다른 대통령들을 구속했던 검사였다는 점을 들어 남을 밀어넣은 자가 자신도 밀려 들어간다는 식의 인과응보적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韩媒披露，韩国前总统尹锡悦妻子金建希被逮捕以后，于13号上午换上囚服，接受单独监禁前的体检，拍摄面部照片后，被关入女性单人收容室。单人间面积为6.6至10平方米，房内有卫生间、折叠床、电视和马桶，但没有单独的床。金建希只能睡在地板上。就餐菜单也和普通收容人员一样。13号的第一顿早餐包括面包、草莓果酱、牛奶、蔬菜沙拉等。此外，总统警卫处已停止为金建希提供警卫服务。
여기서 그치지 않고 중국 언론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외교 정책과 이번 사건을 직접적으로 연결했습니다. 미일 동맹에 대한 아첨과 중국에 대한 냉대가 결국 부부의 불행한 말로로 이어졌다는 주장을 펼치며 한국의 국내 정치를 지정학적 시각으로 해석했습니다. 즉, 윤석열 정부의 친미일변 외교 정책의 연장선에서 전직 대통령 부부의 구속 사건을 바라보고 있는 건데, 이는 한국의 내부 문제가 단순히 국내 문제에 그치지 않고 주변국의 지정학적 역학관계 속에서 해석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한국 전직 대통령 부부의 구속을 친미 일변도의 외교 정책에서 그 원인을 찾는 중국 언론의 보도 태도는 한국 내부의 정치적 사건을 지나치게 중국적인 시각에서 바라본다는 지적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구치소 안에서 의료 미용을 할 수 있는지 여부가 그녀에게는 매우 중요하겠지.
한국 청와대는 정말이지 소란이 끊이지 않는군.
정기적인 피부 관리를 받을 수 없게 되었네.
그래도 그들은 부부가 한 몸이라고 할 수 있겠네. 흥망성쇠를 함께 하고 있으니 말이야.
청와대에서는 계속해서 큰 사건들이 터지는구나. 평화로운 적이 없어.
싸움이 끊이지 않고 매번 피를 보는데 이것이 한국의 전통이지.
감옥에 갈 운명을 피하질 못했군.
한국은 역시 꽤나 혼란스럽네.
한국 영화인들이 이야기할 거야. 결국 우리 시야가 좁았다고 말이야.
이번 조사로 더 많은 진실이 밝혀져서 사회를 더욱 투명하고 정의롭게 만들 거야.
중국어권의 복합적인 반응은 우리 한국 사회에 여러 시사점을 던져줍니다. 대만과 홍콩의 시선은 한국의 법치주의가 얼마나 건강하게 작동하는지 국제사회가 지켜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수사 결과는 한국의 민주주의에 대한 국제적 신뢰도를 높일 것입니다. 이 사건은 한국이 부패한 권력에 대해 엄정하게 대응하는 선진적인 법치 국가임을 증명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중국의 시선은 한국 정치가 여전히 정치 보복이라는 고질적인 문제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는 인식을 심어줍니다. 역대 대통령들의 불행한 말로가 반복되는 패턴은 한국 사회의 정치적 불안정성을 대외적으로 부각하며 국가 이미지와 외국인 투자 유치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장 주목해야 할 점은 중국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의 외교 정책과 이번 구속을 연결지었다는 것입니다. 이는 한국의 국내 정치 상황이 단순히 내부 문제에 그치지 않고 주변국들의 지정학적 역학관계 속에서 해석될 수 있다는 점을 깨닫게 합니다. 한국은 앞으로 대외관계 설정 시 국내 정치적 안정성과 대외적 평가 사이의 균형을 더욱 신중하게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김건희 전 영부인의 구속은 한국 헌정사에 지울 수 없는 한 페이지를 장식했습니다. 이 사건에 대한 중국어권 국가들의 반응은 단순한 뉴스 보도를 넘어 한국의 법치주의, 정치적 안정성, 그리고 국제적 위상에 대한 복합적인 평가를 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한국 사회가 과거의 유산을 청산하고 더욱 성숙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구현해 나갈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동시에 국제사회의 시선과 비판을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고 개선할 필요성을 인식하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